안녕하세요, 치와니입니다. 저는 북촌에가면 카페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들어간 입구 양쪽에 보면은 꽃들이 피어 있는데 여기는 장미꽃도 있고 수국도 있고 꽃정원이 유명한 카페거든요. 근데 지금 핑크뮬리가 피어 있다고 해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
카페는 일 층과 이 층 옥상이 있는데 이 층 밖으로는 야외 루프탑이 있습니다. 바깥 정원에는 의자와 테이블이 있어서 음료를 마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청귤이 들어간 한라봉 음료 그리고 백향과 차를 마셨는데 달달한 맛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이렇게 예쁜 제주 돌담길을 따라서 걸어가고 있는데, 아, 여기 굉장히 넓죠? 여기도 핑크뮬리가 이제 활짝 피면은 되게 이쁜 곳입니다. 여기가 제주도 최대 크기인데 어, 이번에 또 다른 핑크뮬리를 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 곳이 그곳이고 지금 핑크뮬리가 피어있다고 한 바로 그 장소. 자, 이렇게 오니까 오, 이제 조금 있으면 여기 진짜 만개하겠네요. 아, 이거 너무 예쁜데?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 볼 때랑 막상 와서 볼 때랑 느낌이 되게 틀린데, 지금 핑크뮬리가 햇빛하고 같이 맞으니까는 더욱더 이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오실 때 만약에 사진 찍는다고 하면은 이 햇빛하고 잘 맞아서 사진 찍으면은 아, 정말 몽환적인 예쁜 그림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죠? 아, 색이 더 화사한데? 햇빛이 비치니까는 지금 핑크뮬리가 더욱더 예쁘게 보이는데요. 아, 이, 정말 또 간만에 보는 요 핑크빛 정말 오랜만입니다. 작년 가을에 마지막으로 보고 다시, 아, 정말 이제 여름이 가나 봐요. 가을이 오기 시작하니까 다시 핑크뮬리가 이렇게 화려하게 지금 색을 피우고 있습니다. 지금 요 핑크뮬리 요 사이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요. 이 핑크색 사이를 걷다 보니까 아, 이게 꽃길이 아니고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정말 핑크빛 길? 물론 걸을 때는 핑크뮬리 다치지 않게 조심히 걸어야 되는데, 아, 이 사이를 지금 걸어가는 요 느낌만으로도 지금 다른 세상으로 가는 그런 길 같아요.
핑크뮬리 시즌에는 영업시간과 휴일이 좀 달라지니 꼭 알고 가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